거의 톱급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라는 겁니다. 눈쟁이에요. 저는 제가 사용하는 모니터는 모니터 스탠드를 절대 사용을 안 합니다. 딱 모니터암으로 바꿨어요. 왜 그럴까요? 모니터 스탠드를 사용했을 때는 지금 이런 모니터 스탠드는 이제 좀 가격대가 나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모니터 높낮이 조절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저렴한 모니터들이 높낮이 조절이 없는 스탠드 달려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보통 모니터가 막 이렇게 땅바닥에 붙어가지고 모니터 잘 보이게 하려고 막 이렇게 한 다음에 어? 고개를 떨구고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. 그러면 목이 막 작살이 난다고요. 근데 모니터암을 쓰면 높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자기 눈높이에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약간 한 삼십 도인가 이렇게 고개 살짝 떨구는 각도로 해가지고 딱 세팅 딱 해두고 딱 하면 정말 목 건강에 좋게 이렇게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. 이 공간이 정말 넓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모니터 스탠드가 차지하던 쓸데없는 공간을 우리가 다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크게 느낄 수 있는 거는 자기의 개인 짐들을 놓을 수 있다. 그리고 만일에 밥을 먹고 싶은데 밥을 먹으려면 식탁에 가야 된다. 아니 아니요. 모니터암을 설치를 하신다면 키보드를 그냥 이 뒤로 밀시고 여기 밥을 딱 세팅한 다음에 밥 한 끼 뚝딱 하고 여기 딱 키보드 이렇게 딱 하면 식탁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사용할 모니터 암은 저번에 김블루스 집에다가 세팅했던 게 유에스비하고 오디오 포트가 달려있는 모델이었고, 오늘 제가 들고 나온 모델은 유에스비하고 오디오 포트가 없는 모델이다. 그만큼 가격도 더 저렴한 모델이에요. 네, 일단은 이렇게 모니터 암을 설치를 했습니다. 설치됐으니까 이 제품 스펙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모니터 암은 이십이 인치부터 삼십오 인치까지 모니터까지 장착이 가능하고요. 삼십사 인치에 이십일 대 구 비율의 그 와이드 모니터까지 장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뭐 웬만한 모니터는 다 장착이 가능할 거예요. 그리고 무게는 십오 킬로그램까지 장착이 가능해요. 제가 이십만 원 아래에 있는 모니터 암들을 굉장히 여러 개를 써봤거든요. 그런데 십오 킬로그램 정도까지 지지 가능한 모니터 암은 이거밖에 없었어요. 보통 한 십 킬로그램 초반 정도에서 한 십 킬로그램도 안 되는 그런 제품들이 꽤 많았어요. 모니터암도 급이 있어요. 오만 원 아래대 정말 저렴한 그런 모니터암부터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제품도 있을 거고, 한 십만 원대 위에 고급 제품들이 있는데, 이 제품의 스펙은 그런 고급형 제품에 속하는 제품이에요. 근데 그 중에서도 가격이 가장 저렴한 겁니다. 근데 가격이 가장 저렴한데도 한 십만 원부터 이십만 원 사이의 제품들 중에서 거의 톱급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라는 겁니다. 근데 이 카멜 모니터암이 이런 고급형 제품 말고 보급형 제품도 굉장히 유명하단 말이에요. 저도 모니터암을 처음 입문했을 때 카멜 모니터암 그 에프엠에이 그 시리즈 모니터암을 사용을 했었는데 꽤 잘 사용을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카멜에서 가스 실린더를 장착을 하고 이런 프리미엄 라인업을 만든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. 제가 솔직히 제가 이걸 설치를 두 번 해보고 사용도 해봤지만 아 진짜 큰 단점이 없어요.